자, 여러분 사십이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자, 사십이 페이지 맨 아래를 보면요. 맨 아래 문자와 문자열 출력하기가 있습니다. 그쵸? 있죠? 맨 아래. 자, 그럼 문자 영어로 뭐라고 써있죠? 사십이 페이지 맨 아래 보면요. 캐릭터. 자, 문자열은요, 스트링이라고 부릅니다. 영어로. 자, 그래서 요 앞에 거 C와 S를 따가지고 서식 문자, 출력 서식 문자 퍼센트 S, 퍼센트, 아, 퍼센트 C, 퍼센트 S를 출력 서식 문자로 가져갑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러분 다음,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이 다시 칠 점 씨 예제를 가만히 보시면 그 여러분들이 그 문자와 문자열에 대한 그 printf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사십삼 페이지 이 다시 칠 점 씨 코드를 보시면, 자, printf는 큰 따옴표하고 큰 따옴표 사이를 찍어야 된다 그랬죠? 자, 요거는 장식이에요, 장식. A를 대문자로 표현하면 퍼센트 C. 자, 이걸 문자로 치환해줘라 해가지고 A를 요렇게 찍어요. 자, 그래서 요 일 번은 요렇게 찍히죠. A를 대문자로 표현하면 A입니다. 그쵸? 퍼센트 C로 찍힐 것 같은데 A로 찍힌다. 자, 두 번째 봅시다. 자, printf 여기서부터 여기를 출력하죠. 그죠? 자, 그런데 퍼센트 S와 퍼센트 C입니다. 이렇게 찍었어요. 자, 퍼센트 S는 문자 열이니까 어디서부터 요만큼을 문자 열로 봅니다. 그쵸? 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치환해요. 이렇게. 자, 그리고 A를, A를 이렇게 치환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 문자열은 어떻게 표현하느냐? 아, 문자열은 이렇게 큰 따옴표로 표현한다. 자, 그럼 문자는, 한 문자는 A 같은 거 이렇게 작은 따옴표로 표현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만약에 이건 문자고요. 이런 건 뭐예요? A, B, C. 아, 큰, 큰 따옴표가 있으니까 문자열이구나. 알겠죠? 그죠? 문자열. 자, 그럼 이거는 한 문자인데 이렇게 큰 따옴표를 붙여놨어요. 그리고 문자일까요? 문자열일까요? 한 문자여도 큰 따옴표를 둘러쌌기 때문에 문자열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이걸 퍼센트 C로 찍으면 안 되고 퍼센트 S로 찍어야 돼요. 자, 이해가 되셨나요? 자, 삼 번 봅시다. 삼 번. 자, 이 번 출력이 왜 이렇게 됐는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죠? 삼 번 printf 퍼센트 S, 퍼센트 D, 퍼센트, 퍼센트 S 이렇게 세 개가 출력 서식 문자가 나왔는데 printf는 요 큰 따옴표하고 큰 따옴표를 출력한다 그랬죠? 그죠? 요거는 특수 문자.
자, 그래서 이 이 곱하기 삼은 문자열로 인식하기 때문에 열로 치환되고, 그쵸? 이 곱하기 삼, 이건 뭡니까? 육이죠, 육. 육은 십진수니까 퍼센트 디로 이렇게 치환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는 입니다는 이렇게 치환이 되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자, 퍼센트 C. 자, 퍼센트 C 캐릭터 문자를 출력할 때 쓴다. 한 문자. 자, 퍼센트 S string 문자열을 출력할 때 쓰는 출력 서식 문자다. 자, 그래서 사십삼 페이지 이 다시 칠 점 씨를 여러분들 코딩을 해보시고 실행 결과가 왜 그렇게 나오는지 그 사 행, 오 행, 육 행 음영 처리해놨죠? 코드에. 그래서 그거 보시면서 해석 한번, 해설 한번 읽어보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은 십진수, 정수, 양수 퍼센트 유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퍼센트 U. 자, 퍼센트 유는요, 가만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 정수를 표현할 때 이렇게 부호가 있는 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부호가 없는 거, 플러스 삼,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플러스 삼은 부호를 안 쓰죠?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우리가 정수를 표현할 때 음수와 양수가 있는데 양수, 음수를 표현할 때는 부호를 씁니다. 예를 들어서 뭐 마이너스 삼 이렇게. 양수를 쓸 때는 어떡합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쓰지만 우리 대부분 양수 표현할 때는 부호를 안 쓰고 이렇게 쓰죠? 부호가 없죠. 부호가. 부호를 안 씁니다. 부호가 없는. 그렇죠? 자, 이 퍼센트 유는요, 영어로 자, 부호가 있다라고 하는 뜻은요, signed, 뭐가 표시가 됐다, sign, sign했다, signed, 표시가 된 상태다. 자, 그런데 우리 이거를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signed는. 자, 그러면 헷갈릴까봐 지금 잠깐 지우겠습니다. 이거. 양수는 뭐냐? 부호가 없다 그랬으니까 signed에 아, un 반대를 쓰는 거죠. unsigned구나. 그쵸? 자, 퍼센트 유는 요겁니다. unsigned, unsigned. 앞에 u를 따가지고, 즉 양수만 표현하겠다. 자, 이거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냥 참고만 일단 합시다. 뒤에 가면요, 자연적으로 여러분들 알게 돼요. 뒤에 공부하시면서. 그래서 자꾸 나중에 공부하겠습니다 라고 표현하는 거는 여러분들 그, 그 나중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단계를 밟아 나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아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퍼센트 유는 자연스럽게 알게, 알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미리 알아두자고요. unsigned. 양수만 표현 가능하다. 자, 그러면은 기존에 우리 정수 표현하는 거 뭐 있어요? 퍼센트 D 있죠?
그리고 퍼센트 뭐 O, 퍼센트 X, 얘네, 얘네도 양수만 가능하지만 퍼센트 D는 음수, 양수 다 표현할 수 있었어요. 자, 그럼 이 퍼센트 U와 퍼센트 D의 차이가 뭐냐? 당연히 퍼센트 U는 양수만 표현 가능하고 퍼센트 D는 음수만 표현 가능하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퍼센트 D가 음수와 양수를 표현할 수 있는데 퍼센트 U는 양수만 표현할 수 있다. 그러면 얼마만큼 표현할 수 있느냐? 퍼센트 U는 퍼센트 D의 음수가 이렇게 뒤에 붙습니다. 양수는요. 퍼센트 U는요. 그래서 양수의 범위가 곱하기 이가 돼요. 뭐보다? 퍼센트 D보다. 자, 퍼센트 U는, U는 양수의 범위가 퍼센트 D보다 이 배다. 자, 이게 이 슬라이드의 핵심이에요. 자, 퍼센트 U는 양수의 범위가 퍼센트 D보다 두 배다. 자, 예제를 한번 볼게요. 자, 몇 페이지냐면요. 사십사 페이지에 이 다시 팔 점 씨를 얘기한 겁니다. 여러분들 교재 사십사 페이지. 자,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퍼센트 D 이거 볼게요. 자, 이 숫자 이십일억 사천칠백사십팔만 삼천육백사십칠입니다. 이십일억. 퍼센트 D는요, 최대 표현할 수 있는 숫자의 범위가 여기까지예요. 이십일억 사천칠백사십팔만 삼천육백사십칠. 자, 그래서 퍼센트 D로 이 숫자를 이렇게 표현하니까 이십일만 사천칠백팔십삼, 사, 사, 아, 헷갈리네요. 이십일억, 이십일억 사천칠백사십팔만 삼천육백오십. 그죠? 여기까지밖에 표현을 못하는데, 아, 표현 범위를 넘어섰죠? 오십, 뒤에 오십이. 자, 그러니까 그런 이상한 값이 찍힙니다. 무슨 값? 이런 거? 쓰레기 값. 근데 이거 쓰레기 값이 사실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의미가 있는 거는 왜 의미가 있느냐라는 거는 뒤에 가서 차차 공부해 볼 거예요. 이거 지금 조금 예습을 하는 겁니다. 자, 다시 얘기해보면, 아, 퍼센트 D는 유효 범위가, 표현할 수 있는 유효 범위가 요건데, 퍼센트 D는 그걸 넘어가서 찍으면 안 나온다는 얘기야, 쓰레기 값이. 그쵸? 요렇게. 쓰레기 값. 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십일억 사천칠백사십팔만 육천사백, 육백사십칠보다 넘은 값. 이 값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그때 바로 퍼센트 U로 표현한다 이겁니다. 지금 퍼센트 U는 두 배예요, 두 배. 퍼센트 D의 양수의 범위보다. 자, 지금 왜 그러냐면 퍼센트 D는요, 정수를 표현할 때 음수하고 양수를 다 표현할 수 있다 그랬죠. 그쵸? 아까 전에 D페이지에서. 그쵸? 요거 설명한 거잖아요. 그죠? signed니까. Signed니까. 자, 그런데 퍼센트 U는 unsigned이기 때문에 양수인데 양수의 범위가 곱하기 두 배라고요. 뭐보다? 퍼센트 D보다. 왜? 이 음수의 범위가 뒤에 붙습니다. 그래서 그, 그 양수의 범위가 두 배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 말, 말인지 알겠죠? 자, 일단 몰라도 됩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아, 퍼센트 U는 퍼센트 D보다 양수의 범위가 양수 범위가 두 배다.